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꿈꾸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포천시 직동리 푸른 숲으로 둘러싸인 광릉수목원 인근 전원마을에 위치한 신축 단독주택입니다. 총 3채가 분양 중이었지만 이제는 단 한 채만 남은 매물이기에 더욱 귀한 기회죠. 마당으로 들어서면 눈에 들어오는 건 잔디 정원과 데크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깔끔하게 시공된 넓은 데크와 지붕 구조물입니다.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쉴 수 있는 휴식 공간, 가족과 함께하는 바베큐 파티 공간으로도 최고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1층 거실은 넓고 탁 트인 구조. 주방은 동선이 간결하면서도 수납 공간이 넉넉해 실용적이고 다용도실도 별도로 마련돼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 큰 창으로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고 화이트톤과 원목의 조화로 깔끔한 분위기가 인상적입니다. 1층에는 침실 1개와 욕실 1개가 있어 부모님을 모시고 살기에도 좋은 구조이며 알차게 설계됐습니다. 2층에는 침실 2개가 각각 분리되어 있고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욕실도 마련돼 있어 아이방, 서재, 드레스룸 등 용도에 따라 다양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전체 연면적은 약 39평. 프라이빗하면서도 효율적인 구조로 설계된 이 집은 실거주를 고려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포천시 직동리의 조용한 전원마을, 광릉숲 옆에서 신축주택에 살 수 있는 기회, 이제 단 한 채만 남았습니다. 자연과 조화된 삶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